묵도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온 땅과 하늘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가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갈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우리 같이 함께 살펴볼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11절에서 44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41절에서 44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어제는 우리가 권위의 문제에 대해서 참된 권세는 사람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의 권세는 하나님의 권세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이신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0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종교 지도자들과 끊임없이 논쟁하는 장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을 결코 믿지 않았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1절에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유대인들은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는 무슨 뜻일까요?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구약에서는 세 직분에게 기름 부음이 주어졌는데요. 첫 번째는 왕, 두 번째는 제사장, 세 번째는 선지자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거룩하게 구별된 자들입니다. 왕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스리는 역할을 하였고, 제사장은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서 중보와 화해의 역할을 감당하였고, 선지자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구약에서는 왕과 제사장, 선지자의 역할이 명확하게 구별되었고, 이들은 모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로서 이 거룩하게 구별된 자라는 의미로서 이 그리스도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구약시대에 기름 부음을 받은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들은 모두 연약한 인간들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완전하게 자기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백성들은 완전하게 기름 부음 받은 자, 완전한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소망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자신들을 구원할 날만을 간절히 고대한 것이지요.
구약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이라는 것을 알고 믿었던 것이지요. 우리 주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 진정한 왕이요, 진정한 제사장이요, 진정한 선지자이십니다. 종교 지도자들에게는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것을 분명히 알았지만 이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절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것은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으로 믿고 있는 유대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은 시편 110편 1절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이렇게 반문하십니다. 우리 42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아멘. 다윗은 자신의 시, 이 시편 110편에서 그리스도를 향하여서 나의 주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에 근거하여 어찌하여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냐고 반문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임을 부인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으로만 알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을 질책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일 뿐만 아니라 다윗의 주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다윗보다 더 큰 분이십니다. 지금 종교 지도자들 앞에 서 계신 예수님은 그리스도요 주이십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이신가요? 우리도 예수를 다윗의 자손으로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일 뿐만 아니라 바로 나의 주인이 되십니다. 다윗도 그리스도를 주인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나의 주, 다윗의 고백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내가 주인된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시기 위하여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야 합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신 자만이 예수님을 누구이신지 진정으로 아는 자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결코 이 지식으로만 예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때 우리의 인생은 축복의 인생이 펼쳐집니다. 기쁨의 인생이 됩니다. 허비하지 않는 인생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갑시다. 내가 주인 되는 삶이 아닌 예수가 주인 되는 삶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 되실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권세가 나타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나의 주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만을 경외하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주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